이번 실험은 복합 응력을 통해서 strain gauge roset으로 복합 응력을 측정해서 응력 상태와 또 최대 전단 응력, 최대 주응력을 어, 어, 실험으로 구하는 그런 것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L자형 빔이 있고요. 이 끝에 캔틸레버처럼 외팔보로 되어 있고요. strain gauge가 이 중앙 부분에 이렇게 roset으로 세 개가 A, B, C roset이 사십오 도 각도로 되어 있고요. 그래서 요 micrometer head 다이얼을 돌려서 하중을 부여하게 되면은 이 load cell을 통해서 하중이 측정되면서 굽힘과 비틀림이 동시에 요 strain gauge 장착 위치에 빔의 표면에 걸리게 되겠습니다. 그것을 어, 이와 같이 어, 하중을 가해서 하중을 읽고 어, 그리고 여기서 그것이 bridge circuit을 통해서 피씨비를 통해서 ABC 회로를 bridge circuit를 통해서 앰프가 되고요. 상용 앰프를 통해서 유에스비 육공공구를 통해서 어, 이렇게 LabVIEW로 전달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화면에 이렇게 그래프로 나타나고요. 에이비씨 rosette gauge의 전압을 이렇게 측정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삼 킬로그램의 하중을 micrometer head 돌려서 가하겠습니다. 이렇게 돌리면은 빔이 아래로 처지게 되고요. 이와 같이 load cell의 하중이 indicator를 통해서 올라가게 있죠. 삼 킬로그램까지 올리면요. 밑에는 다이얼 게이지라고 밑에 어, 빔에 처지는 양을 그냥 측정하는 겁니다. 나중에 탄성계수 측정할 때 쓰는 거고요. 삼 킬로그램 맞추면 이와 같이 어, rosette 전압이 쭉 에이비씨 전압이 올라가게 되죠. 맞췄나요? 그래서 A 전압이 영 점 팔구 볼트, B 전압이 일 점 삼일 볼트, C 전압이 영 점 일사 볼트 이렇게 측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다시 어, strain을 알 수 있고요. 여기 걸린 strain을 알 수 있고 이 strain으로부터 generalized Hooke's 법칙을 이용해서 스트레스를 측정, 측정하고 최대 응력까지 측정해서 어, 한 지점에서의 strain roset을 통해서 응력을 알아내는, 응력 상태를 알아내는 그런 실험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